인천 서구가 새 이름 후보로 공모 일 위와 삼 위를 제외하면서 명칭 변경을 얼렁뚱땅 처리하고 있다는 논란이 제기됐습니다. 이번에는 인천 서구가 새 이름 선호도 조사를 단 이천 명을 대상으로 여론조사 방식으로 진행하겠다고 밝히면서 서구의 새로운 이름 선정에 절차적 미비가 있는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인천 서구는 지난 십이일 구 명칭 변경 추진위원회를 개최하고 구민 선호도 여론조사 후보 명칭으로 경명구, 서곶구, 서해구, 청라구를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. 구는 앞으로 이 네 개 안을 두고 이천 명을 대상으로 구명칭 선호도 여론조사를 진행할 계획이라며 여론조사 결과가 집계되면 제이 차 구명칭 추진위원회 회의를 열어 최종 명칭을 결정한다고 설명했습니다. 그러나 이를 두고 서구 명칭 변경이 충분한 공론화 없이 진행돼 주민 참여율과 공정성을 담보할 수 없으며 서구 명칭 변경 과정이 절차적으로 미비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인천 서구의회 더불어민주당 김원진 의원은 십칠일 열린 서구의회 제이백칠십이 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 오 분 발언에서 서구가 추진 중인 명칭 변경이 충분한 공론화 없이 진행돼 주민 간 갈등을 초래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천십팔 년 미추홀구 명칭 변경 과정과 비교할 때 서구의 명칭 변경 방식은 주민 참여율이 현저히 낮고 공정성을 담보할 절차적 장치가 부족하다고 덧붙였습니다. 이천십팔 년 남구가 미추홀구로 명칭을 변경한 사례를 보면 이번 서구의 명칭 변경이 절차적으로 미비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천십칠 년 일월 육일부터 십삼일까지 남구가 주민들을 상대로 새로운 구 명칭을 공모한 결과 팔 일 동안 일만 이천구백오십구 명이 공모에 참여해 문학구가 오십팔 퍼센트로 가장 많은 득표수를 얻었습니다. 이후 남구는 구명칭 변경 추진위원회를 개최해 응모된 명칭 중 역사성과 대표성을 고려해 열 개 후보를 선정했습니다. 일월 이십사일에는 전문가로 구성된 지명위원회를 열어 최종 후보 다섯 개를 뽑았습니다. 남구는 주민 천여 명을 대상으로 면접형 선호도 조사를 실시해 상위 후보 두 개를 선정했으며 이 과정에서 첫 공모 결과와 달리 미추홀구와 주안구가 최종 후보에 올랐습니다. 여기에 더해 남구는 최종 후보를 두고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일부터 사월 칠일까지 주민 대상 명칭 변경 세대별 우편 주민 의견 조사를 실시했습니다. 조사는 남구 거주 십칠만 삼천구백팔십칠 가구를 대상으로 진행됐으며 이 중 사십사 점 오오 퍼센트인 칠만 칠천오백사 가구가 의견을 제시했습니다.
조사 결과 응답 세대의 오십사 점 일팔 퍼센트가 미추홀구를 선호해 결국 남구 명칭은 이천십팔 년 칠월 일일자로 미추홀구로 변경됐습니다. 미추홀구 사례와 달리 서구는 공모를 진행하면서 일 위와 삼 위를 제외했으며 구민 선호도 조사를 단 한 차례만 진행하고 조사 대상도 이천 명에 그쳐 구명칭 변경이 절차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비판을 면하기 어려워 보입니다. 서구 관계자는 미추홀구 같은 경우 이 년 정도 명칭 변경 업무를 진행한 것으로 안다며 서구는 이천이십육 년 칠월 인천시 행정체제 개편에 맞춰 명칭 변경을 진행하려면 오래 끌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. 이어 국내 여론조사에서도 천 명이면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나온다며 대면 조사를 진행할 경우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오차율이 이 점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고 덧붙였습니다. 그러면서 지명추천위원회가 결정하겠지만 그렇다고 추가 선호도 조사를 완전히 배제한 것은 아니다 라고 전했습니다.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.